많이 왔을 것 같은데? 옷을 입고 방 소리를 질러나 했네. 이 층에 숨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 어? 친구인가? 오늘 엠씨, 오늘 엠씨 사회.
오빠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육십 대박 나세요. 성준 오빠 사랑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빠 올해 정말 아니야. 사랑해요. 성준 오빠 영화 대박 나시고요. 항상 건강하고요. 최고의 가수 에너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생일 축하해요.
오늘 중국 팬 여러분들과 노래 하나 때리죠 뭐. 어깨동무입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요. 평가 좀 해주세요.
매년 새로운 팬들과 만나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나이가 어려지고 있네요.
이성진 씨가 이성진 할아버지 될 때까지 해주실 거죠? 깜짝 손님이 또 케이크를 직접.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오늘 생일에 참석을 하게 됐어요.
네. 어.
어. 종이학도 있고요.
네.
종이학도 있고 영화사에서 특별히 성진 씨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준비하셨는데
네. 띵띵띵띵. 커피 벌주 맛있게 아유 줘라 그랬더니 어, 벌주가 이거밖에 안 되냐. 형 그걸 코로 마셔. 주파를 던진다 안 되는 사람들은 저렇게 침으로 먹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임재범의 고해를 하면서 어찌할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살아도 죽은 겁니다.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긴장이 빡 돼가지고 노래를. 내가 사랑하는 동생 그 이동욱 팬클럽 창단식을 오늘 한대네. 나 지금 성...
야, 오늘 동욱이 팬미팅이래.
이거 지금 찍히면 영원히 간직돼. 이거 DVD 제작하고 있는 거거든 지금.
아, 아, 그래.
네, 요거 빨리 하고 또 이제 야구하러 또 가야지. 동생답지 않은 형 같은 동생. 이렇게 술을 남자는 술을 먹게 되니까 술을 먹게 되니까 좀 친해지게 되죠. 쟤도 워낙 술을 좋아하고. 어. 그런 모습 좋다. 어? 헐뜯고 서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오늘 아 이분.
예, 그렇죠.
아 자꾸 이쪽만 보여가지고.
<laughs> 저예요, 저예요. 예, 예, 예.
예, 이쪽에.
누구보다도 기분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가장 또 친하니까, 그죠?
너무 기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옛날부터 원래 이런 자리가 좀 마련됐어야 됐는데 어, 올해 안에는 좀 어, 더욱더 바빠서 우리가 자주 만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어.
정말 나갈 때 뽀뽀 한번 해주면 안 될까? 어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아, 조심하세요.
예.
갈게.
아, 이동욱 씨도 퇴장하시죠?
안녕히 계세요.
자, 이번 순서는 아, 계속해서 우리 아, 이동욱 씨한테 여러 스타분들이 축전을 보내주셨어요.
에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욱이가 더 멋있지. 명동을 한 육 년, 칠 년 만에 나와보는 것 같아, 이 거리를. 가수 할 때 한번 인기를 만끽해보고 싶어서 여기를 한번 걸었잖아. <laughs> 할 수 있어, 막 잘 나갈 때. 아, 과연 내 인기는 얼마나 될까 하고 명동거리를 걸었잖아, 내가. 아, 친구들하고. 여기까지만 잘라주세요. 어, 머리가 지금 피부도 물론 안 좋지만 머리가 지금. 내 장비들이 사실 프로야구 선수들도 보고 놀란다고. 아니 무슨 사회냐고 해서 이런 장비들을 갖고 다니냐고. 프로야구 선수들이 쓰는 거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너무 마음에 든다는 장비들은 사고, 장비로 좀 먹, <laughs> 먹어, 먹고 들어가려고 오십 퍼센트 장비를 일단 먹고 들어가고, 우리는 일 년에 한 우리 팀은 두 번 정도밖에 집중을 안 한다고. 일 년에 많으면 세 번. 재미삼아니까 말 그대로.
야구가 있는 전날이나 초등학교 때 소풍 가기 전날의 심정이 굉장히 그렇게 신기해. 사람이 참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더 그게 기다려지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이쁜 야구 하나 이런 것들 사면 또 그 전날 또 유니폼하고 다 입어보고 신발 딱 신어보고 거울 대보고, 아, 내일 사람들이 보면 멋있다고 할까? 뭐 이런 생각하고, 하여튼 약간 좀 병적으로 좀 약간 야구를 좋아하는, 예, 스타일. 이번에 또 삼월 육일 날 전지훈련을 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중국으로. 중국에서, 중국 광저우에서 프로야구팀이 생겼는데 재욱이 형을 홍보대사로, 명예대사로 쓰고 싶, 난 초청을 하고 싶다 그랬는데 재욱이 형이 한국에서 너무 야구를 좋아하고 또 야구팀에 소속해 있는 걸 알고 있어서 게임을 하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삼월 육일 날 정말 웃긴 거지. 그래도 한 나라의 프로야구팀인데 사회인 야구랑 게임을 한다는 건 너무나 웃긴 일이야 진짜로. 나는 그러다가 우리가 이겨버리면 걔네 프로야구팀 해체해야 돼, 해체. 중국 프로야구팀을. 그러니까 우리 야구팀은 너무나 단합이 잘 되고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한 오십, 육십 대도 이 팀과 함께 야구를 하고 싶은 소망을 갖고 있는 그런 팀. 잠바 좀 혜선아. 아, 나는 왜 빨간 잠바를 안 갖고 오는 거야? 어, 어. 아, 참 시원하네. 진짜 컨디션 안 좋았는데 운동장에 딱 오니까 바로 살아나네. 아, 나 이걸 항상 해줘야 된다고, 아들은. 어? 이 좀 원래 이 사람들이 저 아들은 뭐에 필요한 걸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땀 닦는 거지. <laughs> 오늘은 새거 한 걸 껴봐야지. 어? 장갑 오늘 새 거야, 새 거. 승수 형이잖아. 어, 머리가 거의 이상훈인데, 이상훈. 어? 큰 사람들을 봐서 그런가?
내가 그 뭐야 좋아하고 존경하는 엘지 트윈스의 조인성 선수야. 자, 이제 정식적, 정식적인 게임에 들어간다. 연습 때 너무 잘하는 선수가 있어. 근데 시합을, 정식 시합을 못하면 깔짱꽝이라고. 연습 때만 잘하면 뭐하냐고. 나는 물론 연습도 잘하고, 물론 이따 보면 알겠지만 본 게임에도 강하고. 오늘 또 맹활약 기대된다. 내가 오늘. 오늘 또 시즌 첫 게임이고 하니까 어, 진짜 활발한 활동 내가 오늘 죽어보라고 내가. 상대 팀이 아직 어떤 팀인지 잘 모르니까 뭐 그래도 얼추 뭐 한 팔 대 사? 팔 대 사 두고 봐. 어우. 지금 육 대 오로 내가 아까 한 팔 대 사 정도로 이긴다 그랬는데 지금 육 대 오야. 육 대 오니까 이제 이 회 남았으니까 한 두세 점 뽑고 넉넉하게 해서 아, 오늘 게임 타이트하네. 시즌 첫 게임 좋았어.
일 승 일 패네.
아, 시즌 첫 게임 좋아.
일 승 일 패야.
졌어. 졌어. 졌어, 졌어. 저 팀은 지면은 얼차를 받는데 감독님한테 우리가 봐준 거야. 일단 시즌 첫 게임인데 난 무지하게 만족하고 있다고 지금. 생일 파티도 받고 뭐 내 그리고 어 연예인이 아닌 그리고 일반 우리 야구팀하고 또 야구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내 진짜로 나의 그냥 평범한 모습들 이런 걸 좀 보여줬는데 나는 나, 나 나름대로 너무나 즐거웠고 아쉽지만 이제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되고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날이 있을 테니까 하여간 이렇게 봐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열심히 하는 성진이가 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합니다. 나는 이제 휴식을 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하면서 이제까지 이성진, 이성진의 참모습 봤습니다. 바이바이.
<laughs>